안녕하세요. 덱스터 예거의 끝없는 추구, 성공을 부르는 30가지 습관. 그 중에서 오늘은 4장 자신의 모습을 찾아라입니다. 그 무엇보다 너 자신에게 진실하라. 윌리엄 셰익스피어. 내가 아닌 모습으로 사랑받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미움을 받겠다. 여러분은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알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증명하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사람이 되기로 결심하라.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결코 평범한 사람이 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체가 이 세상에 일어난 특별한 기적입니다. 비난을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스스로 바꾸려고 하지 않는데 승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미래의 모습으로 자신을 바라보라. 우리가 맞서야 할 가장 큰 적은 우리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아무리 노력해봤자 그 사람에 못 미치는 2등이 될 뿐입니다. 너무 늦었다는 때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조개 속에 숨겨진 진주입니다. 언제 껍질을 깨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여줄 생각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려면 여러분 자신의 자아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나 자신만큼 걸림돌이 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자신을 바라볼 때 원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미래의 변한 모습으로 바라보십시오. 염세주의자가 될 만큼 세상 일에 통달한 사람은 없다. 노만 커즌스. 문제의 좋은 점 중 하나는 그중 많은 수가 우리의 상상 속에만 존재한다는 것이다. 스티브 앨런. 여러분의 두려움은 여러분 속에만 있고 현실에는 없습니다. 자기 이미지는 사실에 의해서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암시적 경험에 의해서도 바뀝니다. 뭔가를 해내는 자신을 먼저 그리면 실제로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신을 통제하면 처한 환경을 바꿀 수 있고 자신의 이미지를 바꾸면 마음속의 이미지가 바뀌고 결국 여러분의 생각이 현실로 바뀔 겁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왜 어떤 사람은 앞서갈까요? 그것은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멘토로 선택하느냐, 또한 누구를 따르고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차이입니다.
필요한 것은 이미 손에 쥐고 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구별되는 것은 그들의 생각과 그 생각을 추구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어떤 면으로든 특별합니다. 우리 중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필요한 것을 이미 손에 쥐고 있습니다. 형편없는 자아상은 버리십시오. 자신이 누구신지 깨달을 줄 아는 사람, 진정한 자아를 찾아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전전긍긍하지 않고 즐겁게 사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가치 있는 결정을 내려라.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결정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대신 결정해 줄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나는 나의 선택에 의해 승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결정의 결과였습니다. 성공의 이미지는 여러분이 선택하기만 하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배우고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신의 위대한 창조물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자신의 모습을 찾으십시오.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지식이지만 자신을 아는 것은 진정한 지혜다. 다른 사람을 휘두르는 것은 힘이지만 자신을 휘두르는 것은 진정한 능력이다. 아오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